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지적되는 그 넥센 마운드의 문제는 역시 4사구 허용입니다.
그렇죠.
스윙 아웃!
자, 앞으로의 활약이 기대가 되는 문선재. 스윙!
있어야 됩니다.
네. 5구 삼진!
좀 흔들어 놔야 되는데.
아, 스윙 아웃! 5구 스윙 아웃!
근데 그렇죠. 일단 첫 등판에서는 괜찮았습니다.
좋았어요.
삼진! 풀카운트. 몸스윙 삼진! 경기 끝!
치느냐가 아니에요. 지금 타석에서 어떤 스윙을 하느냐죠.
1루 1루입니다. 선체로 삼진입니다.
잘 해주고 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7구 스윙 삼진입니다.
바깥쪽
안타를 뽑아냈습니다. 3구 헛스윙 삼진 성공을 했습니다. 7구 헛스윙 삼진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일단 출루를 많이 시킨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바깥쪽 헛스윙 삼진 아웃. 헛스윙 삼진 아웃.
이 컨택, 그러니까 스윙의 각도 이거 보세요.
스윙 삼진.
네.
볼카운트를 길게 약간 끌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마무리 투수로서 9위로서 인정받는 투수는 이 두 투수 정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안정감을 찾아갔다. 이 부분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이고.
손아섭 헛스윙.
한 손승락 선체로 삼진.
뭐 지금 왜 뛰었는지 잘 이해가 안 되네요.
스윙 삼진아웃 투구하고 있습니다. 손주인 돌아왔습니다.
연패 팀이고 꼭 이겨야 되는 팀의 입장이라면
삼진. 타석에는 김성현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5구 스윙 스트라이크 원아웃.
4구 낫아웃 상태 볼 뒤로 흘렀습니다. 볼 뒤로 흘렀
투투
스윙 삼진.
선수가 헛스윙을 하고 마네요.
3구 삼진 아웃. 몸쪽 파고들었습니다. 주자 스타트. 송구가 오른쪽으로.
4구 삼진. 의 역사가 그대로 쓰여져 있어요. 삼진입니다. 투아웃.
결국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째를 맞는 김선빈. 결국
전에 1루 노볼 투 스트라이크. 3구 몸쪽 방망이 헛돌면
잘 해낼 수가 있습니다. 견제가 됩니다.
몸쪽 방망이 돌았고 스타트 끊었습니다. 2루 송구 2루 주자 몸에 맞고 굴절되면서 그 사이에 3루까지 들어갑니다.
쪽으로 1루 쪽으로 또 몸쪽으로 가요.
스윙.
바깥쪽 헛스윙 게임 오버.
2-2 원아웃. 몰려있는 이병규 스윙 삼진.
떨어뜨리는 공.
파울팁 투아웃.
글쎄요, 3위 자리 탈환 마산 경기를 좀 지켜봐야 될 텐데 일단은 필요 조건을 는 안타 없었습니다. 4타수 무안타에 삼진 1개. 높은 볼 배트 돌아갔군요.
오늘 경기는 넥센이 승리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투아웃. 5구 스윙 아웃. 6구 스윙 아웃. 경기 종료.
정말 피눈물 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예. 스윙 스트라이크.
7구 스윙. 스윙 삼진. 1루자 뛰었습니다. 스윙합니다. 2루 갑니다. 2루 2루 2루에서 아웃입니다. 경기 끝납니다.
현재 나가 있습니다. 내야땅볼로 기록이 됩니다.
바깥쪽 헛스윙에 삼진 아웃.
승락이.
예.
그렇죠.
스윙. 아웃.
스윙. 두산 베어스가 아웃카운트 하나를 남겨두고.
예.
예. 아. 스윙. 농사가 다 이게 달려 있으니까.
예.
투수들 입장에서는.
스윙. 아웃.
네.